오케이.
자, 우리 팀은 누가 먼저?
아, 우리는 우리 누가 먼저?
누구 먼저?
잠깐. 하고 싶어.
순서가 중요한 형 먼저.
나 먼저 할래?
오케이.
근데 한 방에 죽으면 어떡하지?
형 첫 번째 할게.
찬아.
두 번째 할 마지막 두 번째.
형 두 번째.
응?
세 번째.
나 두 번째.
마지막? 오케이.
형 마지막.
응.
자, 우린 정했어.
정했죠?
어, 정했어.
정했어? 자, 그러면 이긴 사람이 성공. 가위바위보. 자, 갈게.
가자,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자, 이건 시, 이건 시즈니의 힘을 받아야 돼.
화이팅! 근데 형 이거 잘해요.
자, 갑니다.
아니야, 우린 또 받아야 돼.
우리 받아야지.
응.
오케이, 가자.
아,
귀여워. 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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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스. 괜찮아.
다음.
딱지 잘했다.
가위바위보. 아니 성공. 성공. 아, 성, 아.
그대로 우리 팀 일 승.
아. 오. 이거 끝났네.
Thank you so much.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아, 어렵다.
그 유시 거.
제발.
아, 유씨 찬스.
오, 찬스.
그러니까 뒤집히면
나 연습했거든.
가자, 우시야.
나 뒤에서 연습했거든.
가자. 가자, 우시야.
제발.
아니야, 아니, 뭐, 뭐가 할 때.
제발. 어.
어떻게 상관없어.
상관없어. 상관없어. 어.
야.
아니야, 에, 이미 졌는데?
괜찮아.
야.
그럼 마지막 판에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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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점.
삼 점.
삼 점 뒤집기 판으로.
성공, 성공. 더, 더.
할 수 있어.
아, 무겁다. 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번 판 이기면 삼 점이지.
삼 점? 오.
한 번에 가자.
아!
아.
어떻게 어떻게
맞아.
같이 맞춰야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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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같이 맞춰야지.
어. 사크, 사크, 사크 미안해. 리쿠 가자.
어?
아, 진짜 사쿠
자꾸 해줘.
또 못 맞춰야지.
사크 안 해.
아 근데 못 맞출 것 같아.
아! 아니야, 안 뒤집혔어.
아, 오케이.
그대로 됐어.
한 바퀴 돌, 돌아갔어.
어, 세.
한 바퀴 돌아갔어.
이거야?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니크끼리.
이거야? 이거야?
아니? 아니 아니.
어, 뭐야, 뭐야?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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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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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자, 이렇게 두 번째 게임, 아니 두 번째 게임, 세 번째 게임
세 번째.
완전 승리.
까지 사쿠야가 승리해서 딱지치기는 이웃이 사쿠야.
유사시.
유사시. 응. 아, 고마워.
그러면 저희가 투어랑 딱지치기를 해봤는데 좀 앞으로 올까? 오케이. 다들 재밌었지?
음,
재밌어요.
아, 재밌었어.
재밌었어요.
자, 그럼 현장 학습의 마지막 코너 바로 넘어가 볼까?
그렇죠.
음. 좋아요.
음, 전주 현장 학습의 마지막을 장식할 코너는 미션 윷놀이. 시즈니 윷놀이 다들 잘 알지?
어.
사실 우리가 잘 몰라가지고 아까 낮 공연 때 조금 답답해하는 게 보였는데 일단 그 이 판이 조금 바뀌었거든.
바뀌었나?
어, 미션 성공이랑 실패는 시즈니가 판단해줘야 돼.
아, 바뀌었네.
오케이, 오케이.
네.
자,
많아졌다.
네,
그러면 해볼까요?
오케이.